안녕하세요. 한림대학교 기술지주회사입니다. 제1회 한림 인공지능 해커톤의 본선 진출팀을 알려드립니다. 에퀴리 AI, 너가 만들어줘 공정한 세상팀의 박인규 외 4인, 에이블 AI 팀의 심재용 외 4인, 재활의학과 팀의 박지현 외 4인, 파인링크 팀의 백인혁 외 4인, 파인코그링 팀의 최지명 외 4인, 페이셜 레노베이션 팀의 김진 외 4인, 눈이 구백냥 팀의 마대중 외 4인, DANUG 멀티포텐셜 라이트 팀의 이미연 외 4인, K메디컬 팀의 이혜진 외 4인, 강남 ENT 팀의 이동진 외 4인, 샤인, 한림브레인, RTAI 연합팀의 김용균 외 4인, 강남 성심 유방갑상선센터 팀의 배민희 외 4인, 심플팀의 조경진 외 4인. 본선 진출하신 모든 팀 축하드립니다. 또한 지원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 전합니다. 감사합니다.